자, 이제 레저용 운송수단 중 각각의 수단별 사고 유형 혹은 사고 시 발생되는 손상들을 조금 말씀드릴까 하는데, 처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설상차입니다. 말 그대로 snowmobile 같은 경우에는 눈 위에서 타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보통 여러분들이 뭐 snowmobile을 탈 경우는 없고, 보셨을 경우가 대부분 어디냐면 이제 스키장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구조를 위해서나 혹은 환자가 발생했을 때 혹은 뭐 구조 상황이 발생했을 때, 특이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설상차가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 뭐 타국 같은 경우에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 snowmobile을 좀 즐기는 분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서 이 사고와 관련된, 설상차와 관련된 사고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뭐 지금 상황 사진을 보시게 되면 automobile과 모터사이클하고 거의 유사한 형태이기 때문에 뭐 사고도 거의 비슷하겠죠. 쾅 하고 부딪히면 앞으로 날아갈 거고 이제 조형대에 부딪힐 거고 뭐 이런 것들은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탑승자 이탈, 차량 전복이나 앞좌 손상, 눈 아래 숨겨져 있던 물체의 충돌로 인한 회전 차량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냥 모터사이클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것들이 있는데 뭐가 특이하느냐, 요겁니다. 쇠로 되어져 있는 펜스들. 자, 은색으로 되어져 있는 펜스들이나 이런 와이어, 철제 와이어 같은 경우에는 눈밭에서 운행되는 snowmobile의 특성상 한정된 시야로 외부 물체를 구분하기가 좀 힘들어요. 특히 금속 와이어 펜스 같은 은색 물질은 더욱더 시각으로 판가름하기가 어렵게 되죠. 그로 인해서 머리나 목의 손상을 발생시키어 목 앞쪽에 와이어 걸리는 순간 갑작스러운 기도 폐쇄나 후두경련이나 호흡곤란, 목의 혈관 손상 등으로 심각한 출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거기에 또 하나, 설상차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제트스키와 비슷하죠. 그래서 속도가 빠르게 발생하게 되면 목이 부분적으로 혹은 완전히 잘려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설상차를 막 운행하는데 앞에 와이어가 있고 펜스가 있는 걸 모르고 그냥 속도를 주지 않고 막 달리는 겁니다. 그런 순간 목에 콱 와이어가 목에 걸리겠죠. 혹은 뭐 다른 부위가 걸릴 수가 있습니다. 목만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이제 목이 가장 이 와이어에 취약한 부분이다 보니까 철제 와이어의 취약한 신체 부위다 보니까 목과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강조해서 얘기해 드렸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되면 이렇게 기도 폐쇄부터 대량 출혈까지 혹은 목의 일부분이 잘리거나 완벽하게 잘리는 이런 심각한 상황까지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또 하나 보셔야 될 거는 요겁니다. Snowmobile 말 그대로 눈 위에서 진행되는 레포츠라는 점. 그래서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물 분자가 낮은 기온에 얼어서 생긴 기상변화인 눈이 발생되는 환경은 기온이 낮고 눈에 의해 체온을 뺏겨서 저체온증의 위험성이 크게 증가된다는 점. 여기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나머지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